안녕하세요. 저는 일광전구의 브랜드 디자인 팀장 권순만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비포머티브 디자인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는 이기용 디자이너입니다. 이번 DDP에서 진행한 프로젝트는 일광전구와 비포머티브 디자인 스튜디오가 함께 협업을 해서 진행한 조명 디자인 프로젝트였어요. 그래서 저희는 시작에 앞서서 전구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조명이 가지고 있는 그 벌브 그 자체를 좀 조형적으로 재밌게 디자인을 하고자 하였고, 유리, 목재, 금속 세 가지 소재를 이용해서 소재마다 조명이 맺힐 때 나오는 텍스처라든지 혹은 이 물성마다 다르게 비치는 그런 조명의 특성들을 좀 디자인해서 보여주고자 하였습니다.
저희는 1962년도부터 지금까지 이제 전구만 생산해왔던 회사거든요. 그래서 대량 생산 기법으로 해서 이제 공산품을 만들어 왔던 회사이기 때문에 최근에 저희가 이제 새롭게 이제 방향을 잡은 거는 다품종 소량 생산. 그래서 최근에 디자이너분들이나 뭐 작가분들 이런 분들과 협업해서 독특한 어떤 전구나 조명을 만든 게 좀 저희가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비포머티브와 만나가지고 새로운 이제 접근법으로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사실 일상 속에서 어떤 특정한 순간에 영감을 받기보다는 그냥 주변 환경에서 영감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주로 사무실에서 일을 하니까 사무실 주변에 있는 어떤 소품들이라든지 내가 사용하는 조명, 읽는 책들, 이런 것들이 취미에 맞춰서 되게 놓여져 있을 때 그냥 그런 것들을 사용하면서 자연스럽게 좀 어떤 영감이 떠오르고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디자인들에 반영되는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이제 굉장히 수동적으로 저희가 비즈니스를 해왔었는데 그거를 앞으로는 좀 더 적극적으로, 그 다음에 B2B보다는 B2C 쪽으로 좀 더 집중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들의 이야기 아니면 디자이너, 작가들의 이야기를 더 가까이에서 듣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는 뭐 앞으로도 이런 프로젝트를 계속 많이 좀 해볼 생각이고요. 한국에서 굉장히 좀 제대로 된 조명 브랜드가 하나 나오는 게 저희 목표라서 앞으로도 그렇게 나갈 생각입니다.
디자인된 상품들이 꼭 상업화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더 우리 시장을 되게 다양화시키고 저희 같은 영 디자이너들도 조금 더 디자인을 좀 시장에 내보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